이번 시간에는 매트 운동의 바른 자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앞구르기의 바른 자세는 양손으로 매트를 짚고 양발로 힘차게 매트를 밀어냅니다. 양손, 뒷머리, 목, 등, 엉덩이, 발의 순서대로 매트에 닿도록 구릅니다. 턱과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고 등을 둥글게 유지하여 구릅니다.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기고 무릎을 펴면서 일어납니다. 뒷구르기의 바른 자세는 다리를 모으고 매트에 쪼그려 앉습니다. 양발로 힘차게 매트를 밀며 뒤로 구릅니다. 발, 엉덩이, 등, 목, 뒷머리, 양손의 순서대로 매트에 닿도록 합니다. 턱, 무릎, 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양손으로 매트를 밀면서 일어섭니다. 손 짚고 옆돌기 바른 자세는 양 팔과 왼발을 들고 준비 자세를 합니다. 왼발을 딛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다리를 차올립니다. 몸을 틀어 왼손, 오른손이 일직선으로 차례대로 매트에 닿게 합니다. 두 다리를 벌려 물구나무 서기 동작으로 회전하고 매트를 짚은 손을 밀면서 한 발씩 매트에 내리며 일어섭니다.
손 짚고 옆돌기를 정확하게 하려면 물구나무 서기를 연습하여 몸을 지탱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